네, 오케이요.
네, 오케이요.
아이고.
그치, 그치.
눈물 나서 못 찍을 것 같아요. 어디까지 쓰려나?
잘 안 들리네요. 네. 수고했어요.
어, 수빈아, 안녕.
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어.
이거 하나만 찍어줘요.
우리 메이킹 메이킹 있어야 되는데. 누리 형 막촬 좀 찍어야 돼.
예!
하나, 하나, 둘, 셋. 뿅, 뿅, 뿅.
수고하셨습니다. 여기다. 제가 드라마를 늘 아쉬운데 한 번도 이렇게 이렇게까지 울컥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유난히 울컥해서 미칠 것 같아요. 어떡해! 아마 오늘 씬이 계속 감정 씬이었어가지고 그게 좀 연, 연장선에 있었던 것 같고, 어쨌든 어, 사고 없이 다들 즐겁고 너무 행복하게 끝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그게 감사하고 고마워. 이제 자꾸 그러지.